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마과학역술TV 유원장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닭띠생 모든 분들에게 해당이 되는 갑진년 양력 6월달 운세를 과학역술학으로 자세히 분석한 내용을 여러분에게 조목조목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닭띠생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설명드리는 양력 6월달 운세 내용은 음력 5월달에 해당이 되는 절기가 있습니다. 망종날을 기준으로 해서 분석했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양력 6월달 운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그리고 좋아요를 좀 지정하시고 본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45년 을유생 남녀분들에게 양력 6월달에 편안하고 편안하지 못한 날, 이렇게 구분을 해서 제가 해석을 했습니다. 좋은 기운이 작용하는 날과 조심해야 하는 날을 메모지에 메모를 하거나 아니면 카렌다에 기록을 했다가 여러분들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이런 날을 활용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는 큰 덕이 되지 않겠나, 이런 해석을 해드립니다. 양력 6월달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날 있죠. 양력 6월 6일과 14일 그리고 22일과 30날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이날은 조심해야 되겠다 하는 날도 있죠. 양력 6월 8일과 9일 양 이틀간입니다. 그리고 26일과 27일 역시 양 이틀간은 조심해야 하는 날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드립니다. 모든 45년 을유생 남녀 여러분, 양력 6월달에는 여러분 자신의 건강관리에 신경을 좀 쓰셔야 되겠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높은 곳이나 아니면 장거리 여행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큰 탈 없이 무탈하게만 지날 수 있다면 다른 이유로는 복잡한 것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집안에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기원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57년 정유생 남녀분들에게 작용하는 양력 6월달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날, 나쁜 날을 기록했다가 필요에 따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양력 6월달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날은 양력 6월 22일과 26일 월말이 되겠네요. 28일과 30일 이렇게 월말에 좋은 날이 해석이 됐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조심해야 하는 날도 있죠. 양력 6월 9일과 18일 그리고 20일과 27일 날이 되겠습니다. 모든 57년 정유생 남녀 여러분들, 양력 6월 달에는 너나 할 것 없이 자신의 건강을 잘 챙기시고 높은 곳은 삼가하시고 낙상수가 있으므로 각별히 높은 곳 미끄러지고 넘어지는 것은 여러분들이 각별히 조심을 한다면 무탈한 6월달이 지나겠다, 이렇게 해석을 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건강하시고 집안에 좋은 일만 있기를 마음으로 기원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69년 기유생 남녀분들에게 작용하는 6월달 좋은 날과 좋지 못하고 우울하고 경쾌하지 못한 날 제가 선별을 했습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양력 6월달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날은 양력 6월 6일과 10일 그리고 22일과 30일이 되겠습니다. 이와 반대로 각별히 조심을 해야 하는 날도 있습니다. 6월 8일과 18일 그리고 26일과 27일 날 양 이틀간이 되겠습니다. 모든 69년 기유생 남녀 여러분들, 양력 6월 달에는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혹시 장거리 여행 시에 차량으로 이동할 때 안전에 신경을 쓰십시오. 그렇다면은 무난한 양력 6월달이 지나겠다, 이런 해석을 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건강하시고 주변 그리고 집안에 좋은 경사의 소식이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 다음 81년 신유생 남녀분들에게 작용하는 양력 6월달 편안하고 좋은 기운이 작용하는 날, 그날을 꼭 비켜가야만 할 날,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시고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마시고 메모를 했다가 또는 카렌다에 기록 좀 했다가 좋은 날 나쁜 날 잘 살피셔서 필요에 따라 적절하게 활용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는 큰 덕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양력 6월달 가장 좋은 날 6월 10일과 14일 그리고 22일과 30일로 나왔습니다.
그와 반대로 조심해야 하는 날도 있죠. 양력 6월 9일과 14일 그리고 18일과 26일 날은 조심을 해야 하는 날로 선별을 해드립니다. 모든 81년 신유생 남녀 여러분들, 양력 6월 달에는 혹시라도 휴가를 맞이해서 해외여행을 간다든가 아니면 국내 여행 또는 출장 시에 차가 운전할 경우 안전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꼭 조심을 해야 된다, 이런 해석을 덧붙여 드립니다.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께서도 무난한 양력 6월달이 지나갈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하는 일 척척 들어맞아서 성공하는 양력 6월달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 다음 93년 계유생 남녀분들에게 작용하는 양력 6월달 역시 좋은 날, 좋지 못한 날을 구분해서 살펴봤습니다. 역시 좋은 기운 작용하는 날 아니면 기분 나쁜 날, 이런 날은 좀 여러분들 스스로가 잘 기억을 하셨다가 그때그때 적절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양력 6월달 가장 좋은 날은 언젠가요? 예, 6월 6일과 10일입니다. 그리고 22일과 29일 날도 좋은 날로 해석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조심해야 하는 날이 있나요? 예, 양력 6월 9일과 18일 그리고 26일과 27일 날이 되겠습니다. 93년 계유생 남녀 여러분, 6월 달에는 여러분들 크고 작은 사건 사고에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크든 작든 사건 사고에 휘말리면 여러분들 많은 고민이 또 후유증이 오래도록 남을 것으로 보이니 이런 좋지 못한 것은 꼭 신경을 쓰셨다가 무탈한 그런 양력 6월달이 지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경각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항상 건강도 하고 그리고 주변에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을 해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2005년 을유생 남녀분들, 젊은 친구분들이죠. 양력 6월달에 좋은 날 나쁜 날 살펴봤습니다. 좋은 날을 살펴봤더니 양력 6월 10일과 15일 그리고 22일과 26일입니다. 이런 날 여러분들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되는 날은 조심을 해서 여러분들이 그 고비를 지혜롭게 넘길 수만 있다면 다행이죠. 그럼 그 조심해야 하는 날도 있나요? 있습니다. 양력 6월 8일과 9일 그리고 18일과 27일 날입니다. 모든 2005년 을유생 남녀 여러분들, 하나 좋은 소식은 여러분들 혹시 취업을 목적으로 하는 분이 있다면, 아니면 학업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여러분들은 직장과 학업은 모두가 다 강하게 작용을 해줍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달에 좀 여름 방학을 맞이해서 이제 기말고사도 볼 거고, 그리고 직장을 원한다면 직장의 취업도 이제 해야 되고, 서둘지 마시고 6월 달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면 좋은 기운이 작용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힘내고 여러분들 좋은 일 많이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모든 닭띠생분들에게 해당이 되는 양력 6월달 운세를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띠순서에 따라서 모든 개띠생에게 작용하는 양력 6월달 운세를 과학역술학으로 분석해서 제가 또 방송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을 좀 지정하시고 제가 이렇게 그때그때 올려드리는 역학의 정보를 여러분들은 편안한 장소에서 여유롭게 시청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천마과학역술TV 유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